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곳, 바로 여러분의 집이 가장 위험한 장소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그 짧은 순간, 거실에서 주방으로 걸어가는 그 몇 걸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단 하나의 습관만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최근 발표된 자료를 보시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낙상 사고가 지난 사 년간 무려 삼 점 이 배나 증가했습니다. 여러분, 낙상이 단순히 넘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낙상은 골절로 이어지고 골절은 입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입원 기간 동안 근육이 급격히 빠지면서 이전의 활동적인 삶으로 돌아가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낙상 이후 침대 생활을 하게 되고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십니다. 더 심각한 것은 낙상으로 인한 고관절 골절 환자의 경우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낙상 사고가 급증하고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세 가지 원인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근력과 균형 감각의 급격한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특히 다리 근육은 삼십 대 이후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감소하는데요. 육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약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도 함께 약해지면서 중심을 잡는 능력 자체가 현저히 떨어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걸려 넘어질 뻔해도 순간적으로 중심을 잡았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집 안 환경이 낙상 유발 요소로 가득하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십 년 동안 같은 집에서 사셨을 겁니다. 젊을 때는 아무 문제 없던 환경이 나이가 들면서 함정으로 변하는 거예요. 거실에 깔려있는 러그나 카펫의 모서리, 욕실의 미끄러운 타일, 침실과 거실 사이의 작은 터, 어두운 복도와 계단, 이 모든 것들이 낙상의 위험 요소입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가실 때를 생각해보세요. 졸린 상태에서 어두운 복도를 지나 미끄러운 욕실 바닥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 정말 위험천만한 상황인 거죠. 세 번째, 예방 습관이 너무 늦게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넘어져서 다치고 나서야 아, 내가 조심해야겠구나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한 번 낙상으로 골절을 경험하면 낙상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활동량이 더 줄어들고, 그러면 근육은 더 빠지고 균형 감각은 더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예방은 언제 시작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입니다. 아직 넘어지지 않았을 때, 아직 건강할 때 시작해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돌아볼까요? 아침에 일어나셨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화장실로 가시나요? 이게 첫 번째 위험 순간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에는 혈압이 불안정하고 몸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예요. 이때 급하게 일어서면 어지러움이 올 수 있고 그 순간 균형을 잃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신발은 어떤 걸 신으시나요? 맨발? 양말? 슬리퍼? 양말만 신고 다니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특히 새 양말이나 미끄러운 소재의 양말은 마루나 타일 바닥에서 스케이트를 타는 것과 같아요. 슬리퍼도 마찬가지입니다. 뒤꿈치가 고정되지 않는 슬리퍼는 걷다가 벗겨지면서 넘어지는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그럼 밤은 어떤가요? 조명은 충분히 밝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전기세 아낀다고 어두운 조명으로 생활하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갈 때 불을 켜기 귀찮다고 어둠 속에서 가시는 분들 정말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바닥에는 뭐가 있나요? 신문지 한 장, 전선 하나, 반려동물의 장난감, 이런 작은 것들도 전부 낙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욕실은 또 어떤가요? 샤워 후 물기가 남아있는 타일 바닥, 욕조 들어갈 때 넘어야 하는 턱, 손잡이가 없는 변기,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위협하는 요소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오늘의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단 일 분만 투자하는 습관, 바로 발끝 체중 이동 스트레칭입니다. 이 운동이 왜 중요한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은 발바닥의 감각, 다리 근육의 힘, 그리고 전정기관의 조화로 유지됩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자극하는 것이 바로 이 발끝 체중 이동 스트레칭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 동작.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시기 전 침대 가장자리에 앉으세요. 발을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등을 곧게 펴세요. 이 자세에서 삼십 초 정도 심호흡을 하시면서 몸이 완전히 깨어나도록 해주세요. 발끝으로 체중 이동. 이제 천천히 일어서세요. 의자나 침대에 가장자리를 가볍게 잡고 일어서는 게 좋습니다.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발끝으로 체중을 이동시키세요. 마치 까치발을 드는 것처럼요. 이때 중요한 것은 천천히 하는 겁니다. 삼 초 정도 걸려서 올라가세요. 최대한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 삼 초간 유지하세요. 그리고 다시 삼 초에 걸쳐 천천히 내려오세요. 이것을 오 회 반복합니다. 좌우 균형 운동. 이번에는 좌우 균형을 잡는 동작입니다. 서 있는 자세에서 체중을 천천히 왼쪽 발로 옮겼다가 다시 오른쪽 발로 옮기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삼 초씩 걸려서 이동하세요. 각 방향으로 오 회씩 반복합니다. 마무리 동작. 마지막으로 제자리에서 천천히 걸어보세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면서 발을 확실하게 내딛는 연습을 하세요. 십 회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이 전체 과정이 딱 일 분입니다. 이 운동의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낙상 위험이 약 삼십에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운동을 하면서 자신의 몸 상태를 매일 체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어제보다 균형이 잘 안 잡히네. 요즘 다리에 힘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걸 일찍 알아차리면 더 큰 문제로 발전하기 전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 분 운동은 단순히 낙상 예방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이 운동을 하면서 오늘도 내 몸을 돌본다는 마음가짐을 갖게 되고 그것이 하루 전체의 건강한 습관으로 이어집니다. 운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환경도 함께 점검해야 해요. 환경 점검 체크리스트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조명 점검. 모든 방의 조명이 충분히 밝은가요? 특히 복도와 계단, 욕실의 조명은 밝아야 합니다. 침실에서 화장실까지 가는 길에 야간 등을 설치하세요. 스위치 위치도 중요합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켤 수 있나요? 바닥 점검. 바닥에 걸려 넘어질 만한 것들이 있나요? 전선, 신문, 잡지, 반려동물 용품, 카펫이나 러그에 모서리가 말려 올라가 있지 않나요? 바닥이 젖어 있거나 미끄럽지 않나요? 신발 점검. 실내화는 뒤꿈치가 고정되는 것을 신으세요. 굽이 너무 높거나 밑창이 다른 신발은 버리세요. 양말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욕실 점검. 욕조나 샤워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가 있나요? 변기 옆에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나요? 욕조 들어갈 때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있나요? 샤워 후 물기를 바로 닦을 수 있는 도구가 있나요? 가구 배치 점검. 자주 다니는 동선에 가구가 걸리적거리지 않나요? 의자나 테이블이 너무 불안정하지 않나요? 물건을 꺼낼 때 발판을 사용하시나요? 절대 의자에 올라가지 마세요. 이제 습관을 유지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각적 reminder입니다. 침대 옆 탁자에 메모를 하나 붙이세요. 오늘 아침 일 분 운동했나요? 휴대폰 알람을 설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울리도록요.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나 요즘 매일 아침 균형 운동해. 같이 할래? 함께하면 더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하루 놓쳤다면 그날 저녁에 꼭 다시 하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습관이 되는 데는 보통 이십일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운동은 효과를 바로 느낄 수 있어서 이십일 일도 금방 지나갈 거예요. 추가로 실천할 수 있는 팁들. 전화 통화할 때 서서 하세요. 티비 광고 시간에 제자리 걸음을 하세요. 양치질할 때 한 발로 서 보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날 때 천천히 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몸을 더 강하게, 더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내용 정리해볼까요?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심각한 위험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딱 일 분, 매일 아침 발끝 체중 이동 스트레칭만 해주신다면, 그리고 집 안 환경을 점검해 주신다면 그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집에서 넘어지거나 넘어질 뻔한 적이 있으신가요? 언제, 어디서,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는지 댓글로 자세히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당장 실천해 보실 건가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약속해 주세요. 여러분의 약속이 실천으로 이어질 겁니다. 집 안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느끼는 장소가 어디인가요? 욕실, 계단, 침실, 그리고 거기에 어떤 개선이 필요한지도 함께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 안전한 하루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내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실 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일 분 운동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다짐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